그걸 끝내는 구속을 시켜서 항의하느라고 72일간 단식을 했어요. 급기야는 사경을 헤매다가 아직도 몸이 완전치 못한 채 계시는 양반인데 지난 토요일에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이런 식으로.
여러분! 해궁 1공사는 헌법 질서를 파괴하는 불법 공사입니다!
헌법의 정신을 유린하는.
Struggle.
영화나 7시에 나오고.
All your dancing.
아이고 우리 형님 이거 오셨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어.
너무 고생 많이. 너무 고생 많이 시켰습니다. 덕분에 나는 발전에 사네. 제가 영화평론가로서의 세상을 살면서 얻은 지혜가 있다면 뭐냐면 자기 직업에 충성하는 겁니다. 즉 예술가의 작품을 발견하면 그 빼어난 예술을 위해서 평론가가 나서서 보호해야 되고, 그 다음에 그거를 만들고 창조한 예술가에 대해서 기려야 되고 평가하는 것이 직업 영화평론가의 역할입니다. 제가 인문학과 예술을 통해 인생을 이렇게 삼위일체시키면서 얻은 결론은 뭐냐? 구럼비는 세계에 어디 가도 볼 수 없는 희귀한 바위였다는 거예요. 제가 3년 동안에 그 바위에서 살면서 나누었던 그 숱한 대화가 오늘날 많은 사람들한테 영적으로 영향을 줘서 이렇게 집결할 수 있는 계기가 된 거 아닌가라는 생각합니다. 따라서 예술가에 대한 평론가의 입장이 그러한데 목숨을 걸고 지키는 것이 영화평론가의 신념이고 할 일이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나는 신이 창조한 구럼비만큼은 그 영성이 넘치는 바위이고, 제가 3년 동안 구석구석 찾아다니는 바위 하나하나에다가 자연의 손길과 예술과 이런 작품들이 숨겨져 있는 사실을 봤어요. 지금 구럼비 우리가 들어갈 수 있다면은 거기서 꽁마농을 따서 먹을 수 있고, 그 방풍초가 지금 바위 틈에서 나는 그걸 뜯어 먹으면 그 약초가 먹으면 몸이 좋아지고, 거기서 나던 해풍을 맞은 쑥을 캐서 그 나의 거기서 캐서 먹었던 그런 것들이 나를 강하게 만들었어요. 지난해 71일 동안 단식, 지금도 저는 100일까지 갈 수가 있어요. 그 에너지의 원천이 구럼비라는 거죠. 이 구럼비가 파괴되면은 영화평론가로서의 제 소명은 끝났다고 생각합니다. 반드시 해군기지를 막아내서 구럼비가 세계의 모든 명승지가 될 수 있고 문화적 가치를 재평가받을 수 있는 기회를 한번 달라. 이거 기회를 얻으려면은 해군기지는 반드시 막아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제주도에 들어오는 해군기지는 헌법 정신과 법치주의를 망가뜨리면서 들어온 불법 공사입니다. 이것은 처음서부터 지금까지 첫 단추에서부터 마지막 단추까지 하나도 변함없이 잘못 끼워진 겁니다. 이러한 법치주의와 헌법 정신을 깨뜨리고 있는 이명박 정부에 대해서 침묵을 지킨다는 것은 저 개인 한 지식인으로서 용서할 수 없는 일입니다. 타협할 수 없는 절대 명제는 뭐냐? 그래도 모든 평범한 사람들이 법의 균등함과 평등성, 헌법에 대한 의지할 수밖에 없는 이 민주주의에 대한 희망을 저버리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주도의 4.3은 광주와 마찬가지로 지금의 제주도 해군기지는 그 뒤에 미국이 있습니다. 그 미국이 아시아에서 큰 작전을 벌일 때마다 우리들의 군과 경찰들은 그 앞잡이가 됐고 타락한 관료들은 우리들의 민족 학살의 지휘가 됐다는 사실에 대해서 저는 용서할 수 없습니다. 다시 한번 이러한 것들이 재현되고 있는 해군기지 불법 공사는 이것은 해군기지는 전쟁.
사람이여라. 그 이는 아름다운 사람이여라.